자, 반갑습니다. 삼월 이일 방송 녹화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제가 영상 말고 영상 올려드린 제 유튜브 채널 말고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뭐 관점이나 정보들을 공유드리고 있는데, 그 영상의 더보기란을 확인을 하시면 텔레그램 방 링크가 남겨져 있죠. 그래서 요거 클릭만 하시면 누구나 편하게 입장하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실 수 있는 방이니까 어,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오늘도 비트코인 흐름 관점 살짝 공유해드리고, 우리가 요번 달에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들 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어, 어제 어, 휴일날이었죠. 어제 삼일절, 삼일절 날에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최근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주요 구간 음, 이십삼 점 칠 케이를 이제 안착하기 위한 이 부근에서 어, 돌파를 하는 모습을 연출을 해주는 모습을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착은 아직 완벽하게 하지는 못했다. 아직은 안착을 완벽하게 한 건 아니지만 일단 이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은 어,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고, 어, 이후에 이제 차트의 흐름을 봐도 일단 저점 이탈 안 하면서 다시금 돌파하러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번 반등에 여기 위에 과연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해줄 것이냐 못할 것이냐가 조금 갈림길이 될 것 같고, 어, 시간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평선이 수렴을 하고 나서 단기 이평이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탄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만큼 매도 압력이 좀 약해졌다, 이전에 비해서는. 그래서 이번에 돌, 반등이 나온다면 여기 위에 안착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상승, 지금 구간에서는 올라가는 힘이 조금 더 강하게 작용을 해줄 거라고 보고 있고, 흐름도 그렇게 흘러가고 있고요. 다만 이제 완벽하게 안착을 하기 전까지는 언제든지 추가 하락의 위험이 남아있는 위치다. 여기가 안착을 하기 전까지는 언제든지 하락을 해도 이상하지 않은 위치다 라는 것도 우리가 염두를 해두고 매매를 해가서 나쁠 건 없다. 그래서 비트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힘겨루기를 좀 하고 있는데, 어, 일단은 보면은 좀 큰 그림으로 보면 네 시간 봉이죠. 지금 위치가 정말 중요한 위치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상승을 시작한 이후로, 이제 바닥 구간에서 상승을 시작한 이후로 단기 이평선에 장기 이평선을 만난 적이 아예 없었어요. 근데 이제 이 전에 한번 아예 장기 이평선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금 돌파를 한 이후에 지금 이제 장기 이평선과 단기 이평선이 수렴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평선이 차트가 상승을 할 거다 하락을 할 거다라고 보조해주는 보조지표지, 이것만 보고는 차트가 올라갈 거다 떨어질 거다라고 그것만 가지고 예측을 해낼 수는 없지만, 자, 흐름을 보면 자, 장기 이평선 아래로 갔다가 이제 다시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오면서 장기 이평선 위로 안착하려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거죠. 지금 여기서 만약에 밀리면 다시 아예 그냥 장기 이평선 아래로 대가리 쳐박으면서 어, 하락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위로 안착을 하면 힘을 모은 다음에 다시 이십오 케이를 돌파를 시도하러 가는 딱 그 위치, 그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웬만하면 밀리지 않는 그림을 그려주는 게 좋은 그림이 그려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지금 위치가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할 거다라고 좀 보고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장의 이슈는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딱히 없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부분 단기적으로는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최소한 한 번 정도는 더 이십오 케이를 돌파를 시도를 하는 그림이 연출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얼마나 걸릴지, 시간이 얼마나 더 걸릴지는 아직 확실히는 알 수는 없지만 어, 지금 위치에서 바로 죽는 그림이 그려지는 것보다는 한 번 정도는 더 돌파 시도를 하고, 거기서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큰 폭으로 하락을 할 수도 있고 추가 상승을 할 수도 있다. 근데 지금 차트를 이제 주봉으로 접근을 해보면, 주봉으로 보면 이번 주봉 마감이 어떻게 마감을 하느냐, 이번 주봉 마감이 딱 정해드릴 수 있어요. 지금 이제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 정도까지 해서 한 삼, 사 일 정도가 남았는데, 그 삼, 사 일 동안 이 주봉이 음봉으로 마감을 한다라고 하면은 소폭 더 하락을 하던가 혹은 여기서 횡보를 하면서 아직 올리기에는 힘이 부족하다, 조금 더 횡보를 해서 힘을 모아야 된다, 혹은 조금 빠지는 그림이 그려질 수 있다. 요번 주봉 마감이 음봉으로 마감을 하면. 자, 양봉으로 마감을 하는 경우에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양봉으로 마감을 하되 이 몸통을 못 넘는다. 이 몸통 안에서 양봉으로 마감을 한다 라고 하면 조금씩 조금씩 올리는, 어, 다시 조금씩 조금씩 올려서 이, 삼 주 정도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어, 이십오 케이를 돌파를 하러 가는, 어, 그런 그림이 그려질 가능성이 높고, 여기서 만약에 진짜 올리는 힘이 세다라고 하면 이번 주봉 마감을 하기 전에 이 꼬리를 넘겨서 몸통을 마감을 해줄 겁니다. 자, 이 꼬리를 넘겨서 몸통을 마감을 한다 라고 하면은 이십팔에서 삼십 케이 요 사이 구간까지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움직임이 비교적 단기간 내에 빠른 시일 내에 연출이 돼줄 거다. 그래서 요번 주봉 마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요번 주는 시장 흐름이, 어, 이 정도로, 그러니까 요번 주는 상승이 나와도 대략 한 이십오 케이 정도 여기 돌파를 시도하는 흐름 정도, 여기를 돌파하기는 제가 봤을 때는 어렵지 않을까. 어, 일봉상 그리고 시간봉상, 주봉상, 근데 이제 캔들들의 위치를 보면 여기서 바로 뛰어 올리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위치다. 왜냐면 일봉은 아직 장기 이평과 수렴도 진행이 채 되지 않았다. 이제 뭐 단기 이평 오선 이십선이 수렴을 하는, 만나는 정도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뛰어 올리기에는 시장 분위기도 그렇고, 어, 시장에서 유동 이제 공급되는, 어, 유동성도 그렇고 바로 뛰어 올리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횡보를 하면서, 어, 조금은 자리를 잡고 지지 구간을 다지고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다시 시도를 하지 않을까, 밀리지만 않는다면. 그래서 요번 주는 그 정도로 흐름을 체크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우리가 좀 신경 써야 될 뉴스죠. 어, 마운트곡스. 마운트곡스는 예전에 비트코인 거래소였다가 파산한 업체고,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어, 파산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그쪽에 자금이 묶였다가 그 피해자들에 대한 보상으로 빠르면 삼월 십일부터 비트코인을 투자자들한테 돌려준다. 그 말은 뭐냐면 투자자들은 어, 그동안 손실 보고 있던, 그러니까 회수되지 못하던 원금들을 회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시장에 매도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하방 압력이 작용을 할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우리가 한 삼월 십일 이후부터는 어떻게 흘러가는지, 만약에 갑자기 뭐 매도 물량이 나온다면은 어, 마운트곡스에서 받은 피해자들이 이제 그 물량을 매도해서 원금을 회수하는 과정일 수 있으니까 단기적으로는 하락이 좀 급락하는 모습이 연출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신경을 써야 된다. 자, 그리고 요거, 자, 이제 이게 씨엠이 갭, 씨엠이 갭, 씨엠이 갭이라는 단어를 뭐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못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혹은 뭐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제 씨엠이는 비트코인 선물, 뭐 비트겟, 오케이엑스, 뭐 바이낸스 이런 거래소들은 이십사 시간 비트코인이 흘러가지만 이거는 이제 주식처럼 시간이 정해져 있다. 그래서 갭이라는 게 뜹니다. 주식에도 갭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이 갭이 채워지지 않은 구간들이 있어요. 보면은 만 구천구백에서 이만 칠백 달러, 이만 달러 부근, 그리고 이만 구천에서 이만 칠천 달러 사이. 근데 이 씨엠이 갭은 발생된 구간은 얘네가 한 번씩은 메꾸러 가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위로도 한 구간이 있고 아래로도 한 구간이 있죠. 그래서 아래로 메꾸러 갈 수도 있고 위로 메꾸러 갈 수 있다. 위로 메꾸러 가게 되면 한 이만 구천 달러에서 이만 칠천 달러, 제가 한 이만 팔천에서 삼천 정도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도 이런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어, 여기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밀리지만 않으면 이 구간까지 먹으러 간다라는 거예요. 자, 이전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번에 반등이 나오면 이십오 케이 여기, 여기 부분까지는 먹으러 갈 거다. 여길 먹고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 그 다음은 이 구간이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이기도 해요. 음, 여기서 밀리냐 아니면 더 올라갈 거냐를 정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밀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좀, 어, 저 개인적으로도 좀 바라는 부분이 있고, 자, 지금 비트코인이 육 개월 만에 중국 시장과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 커플링을 보이고 있다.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커플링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당분간은 중국 시장의 흐름이, 어, 중국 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또 좀 신경을 써야 될 필요가 있다. 어, 보면은 여기는 디커플링 따로 놀았죠. 이 구간은 아예 따로 놀다가 최근 들어서 이 상승장이 나오면서 조금 유사성이 생겼다. 그래서 당분간은 선행지표로 중국 장을 활용을 할 수도 있는 정도 있을 거다. 그래서 이 정도만 좀 참고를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간단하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여기서 저도 이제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으면 좋겠지만 여기서 어, 돌아갈 거다라고 확신을 갖고 말씀드리기엔 조금 애매한 위치라 저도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제 관점을 최대한 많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 어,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 영상 올라오는 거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뭐 또 방에 입장하셔서 제 방에 또 올려드리는 관점들 공유 받아보시면서 같이 좀 매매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